고혈압에 하는 사람 좋은 음식 다섯 가지 추천합니다. 첫 번째, 감귤류 과일. 자몽, 오렌지, 레몬, 귤과 같은 감귤류 과일은 비타민과 미네랄을 비롯해 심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식물성 화합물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영양과 대사 저널, Journal of Nutrition and Metabolism에 발표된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일본 여성 백일 명을 대상으로 걷기 운동과 함께 매일 레몬즙을 오 개월간 섭취하도록 한 결과 레몬의 구연산 및 플라보노이드 함량과 혈압 감소에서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근대. 근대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한 녹색 채소 중 하나로 조리한 근대 한 컵, 일사오 지, 에는 하루에 필요한 칼륨 필요량의 십칠 퍼센트, 마그네슘은 삼십 퍼센트가 들어있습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은 혈압 조절에 필수적인 영양소로 체내 칼슘 농도가 높으면 소변으로 나트륨 배출이 증가하면서 혈압이 낮아지고 마그네슘 역시 혈관의 탄력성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근대는 오일이나 버터를 두르고 양파, 마늘 등과 함께 볶아 먹어도 되고 구수한 근대 된장국으로 만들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하지만 된장국을 요리할 때는 나트륨이 많이 들어가면 오히려 혈압 상승에 기여하므로 너무 짜지 않게 조리해야 합니다. 세 번째, 호박씨. 늙은 호박을 사면 보통 씨는 긁어내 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호박씨에 더 많은 영양이 들어있습니다. 호박씨에는 단백질과 지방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지방의 질이 높은 불포화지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혈압 조절에 중요한 영양소인 마그네슘과 칼륨, 아르기닌, 필수 아미노산 등이 풍부합니다. 특히 호박씨 기름은 고혈압의 자연 치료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미국 메리마운트 대학교 Marymount University 위 알렉세이 웡, 에이엑스이 웡 교수 연구팀이 발표한 연구에 의하면 여성 스물세 명을 대상으로 육 주간 매일 삼 그램의 호박씨유를 먹게 한 결과 수축기 혈압이 크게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호박씨는 참깨와 함께 볶으면 고소한 향기가 더해져 더욱 맛이 좋아집니다.
네 번째, 피스타치오. 견과류가 심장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잘 알려졌습니다. 특히 피스타치오의 심장 보호 효과는 더 두드러집니다. 피스타치오는 식물성 식품이지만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함유된 완전 단백질로, 특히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심장병, 당뇨병 등의 예방을 돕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다섯 번째, 비트. 비트는 붉은색의 뿌리 채소로 세포 손상 억제와 항산화 작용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비트 속 풍부한 무기질산염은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하이닥 복약상담 김소연 약사는 하이닥 큐 앤 에이에서 비트즙은 혈전 생성을 막는 베타인과 혈관을 확장하는 질산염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천연 혈액순환 개선제 역할을 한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를 대변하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런던 퀸메리 대학교, 퀸메리 대학교 Queen Mary University of London 연구팀에서는 고혈압 환자에게 사 주간 비트 주스를 먹게 한 결과 혈압이 눈에 띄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혈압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칼륨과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충분히 섭취하고, 반면 가공식품과 인스턴트 식품, 짠 음식, 알코올 등을 피해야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음식은 건강한 혈관 오래 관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